봐.
이 번.
서준 이 번?
네.
이 번이지.
자, 문제 볼게. 오 곱하기 x, 육 곱하기 x.
뭔 소리야?
그냥 아, 재난 문자 오는 것 같다.
네?
재난 문자.
Emergency please.
자, 본다.
어떡해요, 어떡해.
조용 조용.
저스티.
전화 들어오고.
여기 봐. 오 곱하기 x, 육 곱하기 x, 십 곱하기 x라는 건 이거부터 생각해 볼게. 오에다가 다 같은 숫자를 곱한 거야. 예를 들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오 곱하기 동그라미, 육 곱하기 동그라미, 십 곱하기 동그라미야. 숫자가 몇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같은 숫자란 얘기예요. 괜찮아?
네.
나 그냥 여기 문제 x라고 나와 있으니까 x라고 쓸게요.
근데 X가 어떻게 저렇게 써요?
뭐?
근데 X는 왜?
자, 그러면 조용해봐, 조용해봐, 조용해봐. 나 조용해봐. 오 곱하기 x랑 육 곱하기 x랑 십 곱하기 x의 최소 공배수가 백오십이래.
아,
맞니? 그럼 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잖아.
네.
둘 다 설명해줄게. 알겠지? 두 가지 방법 다 설명해줄 테니까 필기해놓습니다. 자, 첫 번째.
아!
아,
거꾸로 나눗셈.
어.
자기네들이 편한 방법 선택하면 되지만 둘 다 해볼게. 그럼 오 곱하기 x가 있고 육 곱하기 x가 있고 십 곱하기 x가 있어요.
오 곱하기 X.
나 최소 공배수 구하는 중이야, 지금 현재. 뭐 구하는 중이라고?
어떻게 쓰는 거야?
최소 공배수.
최소 공배수. 나 그러면 여기에서 이 세 개의 숫자가 있는데 공통,
아, 뭔 소리야?
아, 진짜.
또 말하자마자 안 나와.
공통인 약수가 누가 있는지 생각해보자. 공통으로 곱해진 숫자가 누가 있어?
이.
이 세 개의 숫자 중에서 공통으로 곱해진 숫자.
아, X.
그래, X 좋아. X야, X.
아, 이게 나야, 얘들아.
오,
이게 나야, 그럼.
재미없다.
자, 조용해봐.
오이.
그럼 여기는 몇이 남을까? 오가 남아요.
아,
여기는
육,
육,
육, 여기는
십,
칠,
십. 자, 여기는 이제 우리가 아는 방법으로 하면 돼. 어? 오 곱하기 x죠. 육 곱하기 x죠. 십 곱하기 x야. 공통으로 곱해진 숫자가 누구야?
X.
X,
x지. 그래. 공통으로 곱해진 숫자가 누구야?
X,
x잖아. 그럼 나 누구로 나눠?
X,
x로 나눠본다고 먼저. 그럼 여기 누가 남아?
오,
오요.
오가 남아. 그래. 여기는
육,
육,
육이 남아. 여기는
십,
칠,
십이 남아. 그럼 오랑 육이랑 십을 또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있을까?
이요.
이로.
이,
선생님이 세 수 중에서 두 개만 할 수 있다고 했어. 최소 공배수는 이로 나눠. 여기 몇이 내려와?
오,
오.
오,
삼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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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오,
어? 한 번 더 할 수 있을까 없을까?
일,
있어요.
있어요. 몇으로?
일.
오로.
아, 맞네.
여기는 일.
아,
여기는?
삼,
삼,
여기는 일이죠.
일.
자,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이 뭐니?
다 곱해요.
얘네들을 다 곱하는 거죠?
다 곱해요.
X도 곱해요?
네, x도 당연히 곱해야 돼.
X는 몇이야?
X부터 돼요?
x도 숫자야. 어?
아,
알겠지? 모르니까 곱해보는 거야. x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. 맞니?
네.
맞아?
아, 알겠다.
자, 그럼 이거 계산하면 몇이야?
삼십.
삼십.
삼십이죠. x 곱하기 삼십이 문제에서 최소 공배수가 백오십이래.
오, 얘야.
네.
그래서 얘가 백오십이 되는 거잖아.
오? 네.
그럼 x는 몇이야?
뭐야?
오라고.
오!
어, 나 맞췄다. 아까.
맞췄네 나.
아까 맞췄다.
맞췄어? 나 맞췄다.
자, 조용해봐.
나 맞췄.
조용해봐. 아직도 이해 안 되니?
네.
아니요, 저 잘 됐어요.
저 잘했어요.
너무 잘됐다.
수연이 안 됐대요.
자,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한 번 더 설명해볼게. 자, 이거 중요한 거라서 한 번 더 설명한다. 다른 방법. 이번에 소인수분해 이용한 방법으로 해볼 거예요.
네.
수연. 지금 오는 소인수니? 소수야? 소수이면서 인수야? 그쵸?
네.
그러면 얘는 그대로 놔둬. 육은?
아니에요.
소인수분해가 완료가 안 됐죠?
네.
그래서 얘를 바꿀 거야. 우선 오 곱하기 x는 있고 육은 어떻게 바뀔까? 이 곱하기 삼.
이 곱하기 삼.
맞지? 이 곱하기 삼 곱하기 x로 쓸 수 있겠네? 육 곱하기 x를.
네.
맞아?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?
이의 제곱?
십은?
십이나?
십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?
아니구나.
이랑 오로 나눠지잖아.
이랑 오구나.
그래서 이 곱하기 오 곱하기 x까지.
오, X,
자, 그러면 이제 빈칸에 누구를 채워넣어? 일.
일,
됐지? 누구 내려올까, 여기는?
이, 삼, 오, X,
이. 여기는 삼. 여기는? 여기는 x. 자, 다 곱해.
삼 하네.
이게 최소 공배수죠? 최소 공배수가 몇이래? 백오십이래.
오.
됐어?
이게 더 쉽네.
이게 더 쉬워? 자, 그럼 육, 오, 삼십 곱하기 x는 백오십이니까 x는 몇이 되는 거야?
오.
오가 된다.
오.
이게 더 쉽다고?